말씀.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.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. 묵상. 한 주의 시작, 월요일 저녁은 종종 마음이 무겁습니다. 해야 할 일은 많고 이미 지쳐있는 자신을 느낄 때도 있지요. 그럴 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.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. 우리의 능력은 금방 바닥나지만 주님께 시선을 두는 자는 결코 쓰러지지 않습니다. 사람을 의지하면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께 마음을 두면 다시 일어설 힘이 생깁니다. 오늘 저녁 하루를 마무리하며 이렇게 고백해보세요. 주님, 제 힘이 아닌 주님의 힘으로 살겠습니다. 그 한마디 고백이 내일을 살아갈 새로운 날개의 힘이 될 것입니다. 기도. 주님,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로 마무리합니다. 지치고 두려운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. 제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지만 주님을 바라볼 때마다 새 힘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. 내일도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묵묵히 걸어가게 하시고 피곤한 마음 위에 새 바람을 불어넣어 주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